샬롬, 우리 귀한 주일학교 가족 여러분, 우리 귀한 친구들, 오늘 하루 한 주의 시작이었는데 잘 보내셨나요? 네, 오늘 예배 때 우리가 함께 들을 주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 전한 복음서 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틀 뒤에 예수께서는 그곳을 떠나 갈릴레아로 가셨다. 예수께서는 친히 예언자는 자기 고향에서 존경을 받지 못한다 하고 말씀하신 일이 있었다. 갈릴레아에 도착하시자 그곳 사람들은 예수를 환영하였다. 그들은 명절에 예루살렘에 갔다가 거기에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모두 보았던 것이다. 예수께서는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적이 있는 갈릴레아의 가나에 다시 가셨다. 거기에는 고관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아들이 가파르나움에서 앓아 누워 있었다. 그는 예수께서 유다를 떠나 갈릴레아에 오셨다는 말을 듣고 예수를 찾아와 자기 아들이 거의 죽게 되었으니 가파르나움으로 내려가셔서 아들을 고쳐달라고 사정하였다. 예수께서는 그에게 너희는 기적이나 신기한 일을 보지 않고서는 믿지 않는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도 그 고관은 선생님, 제 자식이 죽기 전에 같이 좀 가주십시오 하고 애원하였다. 예수께서 집에 돌아가거라. 네 아들은 살 것이다 하시니 그는 예수의 말씀을 믿고 떠나갔다. 그가 집으로 돌아가는 도중에 그의 종들이 길에 마중 나와 그의 아들이 살아났다고 전해주었다. 그가 종들에게 자기 아이가 낫게 된 시간을 물어보니 오후 한 시에 열이 떨어졌다는 것이었다. 그 아버지는 그때가 바로 예수께서 네 아들은 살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시간이라는 것을 알았다. 그래서 그와 그의 온 집안이 예수를 믿었다. 이것은 예수께서 유다를 떠나 갈릴레아에 돌아오신 뒤에 보여주신 두 번째 기적이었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네, 오늘 성서 말씀을 보면 어, 여러 지역 이름이 많이 나오죠. 음, 조금만 정리를 해볼게요. 어, 이스라엘 땅을 가만히 보면 요렇게 커다란 강낭콩을 옆으로 뉘어놓은 것 같은 커다란 요런 호수가 보이고요. 요 밑으로 쪼로로로로로 요단강이 흐르고 또 이 밑에는 사해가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 조그만 처음에 강낭콩만한 요, 어, 호수가 사실은 굉장히 커서 바다처럼 보일 정도로 큰 호수거든요. 그게 바로 갈릴리 호수예요. 바다라고도 부르죠. 하도 크니까 옛날 사람들이 그렇게도 불렀어요. 어, 그런데 이 갈릴리 바다, 이 바다 주변 지역을, 서쪽으로의 주변 지역을 갈릴레아 지방이라고 불러요. 우리로 치면 경기도 뭐 이런 게 있는 것처럼 그 갈릴리 지방에 어, 예를 들면 나자렛이라는 동네도 있는 거고요. 예수님께서 지금 유다 지역에 있는 그 예루살렘에 계시다가 이 갈릴레아 지방으로 올라오신 거예요. 이 갈릴레아 지방은 사실은 예수님이 자라나신 그런 어, 지역이죠. 나자렛도 있고 가나도 있고, 그쵸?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던 그 기적을 베푸셨던 가나도 갈릴레아 지방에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가퍼나, 가파르나움이라고 하는 지역을 얘기하는데, 어, 요렇게 강낭콩이 있다면 서쪽 지역이 이제 그 유다, 유대 땅인데요. 어, 그 이스라엘 땅인데요. 요 부, 요 부분을 갈릴레아 지방이라고 말한다면 요 꼭대기 윗부분이 바로 가퍼나움, 가파르나움이라는 지역이고요. 그 지역은 굉장히 큰, 어, 큰 도시고 거기에는 어, 총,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총독 관저가 있고, 어, 로마군이 주둔하는 그런 군대 주둔지이기도 하고 상업이 아주 많이 발달되고 큰 도시였어요. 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이 왕족인, 로마의 왕족인 이 사람이, 이건 엄청난 일인 거예요. 어느 바리사이파인에게, 어느 대제사장에게 이 고관이 찾아갑니까? 피식민, 어, 민족에게. 그쵸? 그런데 이 고관이 이 젊은 청년 예수를 찾아가서 애원을 한 거예요. 자기 아들을 죽어가고 있는데 살려달라고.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죠. 보통 사람이라면 아, 이 사람을 왕족이 나한테 와가지고 애원을 한다면 그 사람과 함께 가서, 그쵸? 멋있는 퍼, 퍼포먼스로 그 아들을 고쳐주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겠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칭찬하고 칭송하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딴 때는 같이 가셔서 해주시기도 하셨는데 예수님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믿음을 바라셨어요. 언제나 그러셨어요. 어디에서든지. 예수님이 돌아오신 이 갈릴레아 지역, 나사렛 지역, 이 사람들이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죠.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그 명절 기간에 예수님이 그곳에서 하신 놀라운 기적들을 직접 예루살렘의 명절 때문에 성전에 제사드리러 올라왔다가 다 본 거예요. 예수님이 일으키시는 그 모든 기적들을. 그리고 나서야 이 사람들이 믿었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그걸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기적을 베푸신 건 어, 기적을 베풀어서 믿는 사람들을 많이 만들려고 베푸신 게 아니라 정말로 그 사람들의 아픔을 이해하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기적을 베푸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간간히 표적을 행하시긴 했어요. 하느님만이 고쳐주실 수 있는 어떤 것들, 그리고 어떤 그 사인이 담긴 그런 기적들, 혹은 예언을 성취하는, 그래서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그런 표적을 행하시는 거는 하셨지만, 그 이십사 시간 중에 깨어있는 시간 동안 사람들을 고쳐주신 그 많은 그 기적들은 정말 그 사람들을 고통에서 건져주시기 위해서 불쌍해서 도와주신 일들이거든요. 근데 주님은 우리가 그런 기적 때문에 막 와 해서 찾아오고 저 사람이 더 큰 기적을 행하면 와 하고 쫓아가고 그런 걸 바라시는 게 아니라 진짜 예수님이 하느님이 약속하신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실 메시아라는 사실을 믿기를 원하셨거든요. 그런데 이 갈릴레아 사람들 속에 있다 보니 음, 그렇지 않고 기적을 바라고 더 큰 거, 더 신기한 거, 더 확실하게 믿을 수 있는 걸 보여주실 수는 없나? 그런 눈초리와 그런 기대로 주님을 바라보는 것을 매우 안타까워하셨죠. 그래서 처음에 이 고관이 찾아왔을 때도 딴 사람들 같으면 허! 난리가 날 상황인데 이 사람이 처음에 와서 애원할 때도 너네는 기적을 보여주지 않으면 믿질 않는다. 내가 원하는 건 믿음이야. 나이기 때문에, 내가 하느님의 아들인 걸 알기 때문에 내가 말하는 걸 믿기를 원해 라고 말씀하셨죠. 꿈쩍도 안 하신 거예요. 막 자세를 고쳐 앉으시거나 막 다른 사람 더 지금 이 상황을 보라고 더 홍보를 하시거나 그런 게 아니라 나는 믿음을 원한다 하고 움직이지 않으셨어요. 그랬을 때 이 고관이 그 말을 듣지도 못하고 너무 급한 나머지 예수, 우리 아들 죽기 전에 좀 와주세요. 예수님이 자신을 거절했는지 뭐 예수님 뭐라고 말하는지를 집중도 못했어요. 아들이 정말 죽기 일보 직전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애원을 하면서 우리 아들 죽기 전에 뭐 뭔 말인지 모르겠고 우리 아들 죽기 전에 좀 와주세요. 이렇게 애원하는 것을 듣고 예수님께서 그를 측은히 여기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라, 네 아들 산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이 고관이 그 말씀을 믿었다는 거예요. 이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이 고관은요, 로마인의 왕족이라 그랬죠. 이방인일 가능성이 커요. 이 이방인이 예수님 한마디에 죽을 상황에 있는 아들이 낫는다는 그 말, 말씀을 온전히 믿고 돌아섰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성서는 그 사람이 어떤 출신이냐, 누구냐가 중요하지 않다. 하느님께는. 그 사람이 얼마나 큰 죄를 짓고 있었던 사람이냐, 그렇지 않고 얼마나 깨끗한 율법에 준한 생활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냐, 그게 중요하지 않다. 교회를 몇 년을 나오고 헌금을 얼마나 많이 하고 주님 앞에 얼마나 신앙생활을 오래 했느냐가 중요하지 않고 하느님의 말씀이면 하느님의 말씀인 걸로 알고 정말로 그 말씀을 하느님의 말씀으로 믿어서 이루어질 줄을 믿고 그에 따라 그 믿음 안에서 행동하느냐, 그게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주님의 가족 여러분, 우리 친구들, 우리는 하느님의 말씀을 맨날 들어요. 이미 기억하고 알고 있는 말씀만도 엄청 많아요. 북한에 있는 지하교회 교인들은요, 성서 전체를 읽어보지 못한 사람들이 많아요. 성서를 가질 수가 없으니까요. 그 사람들은 요한복음 몇, 무슨 구절, 어디 서신서의 몇 구절, 이렇게 그 구절 몇 개를 가슴에 새기고 그걸 통해서 성령님 안에서 신앙생활을 해요. 그렇지만 분명한 믿음이 있어요. 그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된 하느님께서 계시고 진짜 하느님이 계시고 예수님께서 그분의 구원자라는 사실, 그것을 믿고 신앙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우리 친구들, 나이가 어리든지 많든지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들은 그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정말 살아계신 하느님의 말씀으로 믿어지고 그 말씀의 내용을 정말로 내 온 심령을 다해서 믿어서 그 믿음 속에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 믿음 안에서 선택한 크고 작은 선택들로 우리가 하느님 앞에 칭찬을 받고 또 부끄러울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 모든 주님의 가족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새겨진 복음을 되새겨보고 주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믿음 안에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